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주님을 경배하는 주의 백성들 위해 주님의 지혜와 성령으로 충만케 채워주시어서 이 어두운 시대를 넉넉히 이겨나갈 수 있도록 주의 말씀으로 저희들에게 깨우쳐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시편 29편으로 들어왔습니다. 제가 1절부터 봉독합니다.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아멘. 네, 오늘 여기 시편 29편에서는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나와 있어요. 네, 하나님의 위엄과 능력을 찬양한다는 다윗의 시죠. 이 시는 하나님께 마땅한 영광을 돌리라는 그러한 뜻이고요. 천둥과 번개를 통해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음성을 의인화해가지고 그분의 권능을 묘사해주고 있는 말씀이에요. 마치 폭풍우가 온 세상을 뒤흔드는 것처럼 하나님의 권능은 모든 피조물을 압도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죠. 1절과 2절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말씀이 나와 있는데요. 우리 1절 보십시다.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아멘. 네, 여기서 권능 있는 자들이라고 했어요. 이것은 원어로 베네엘림이라는 단어인데요. 신들의 아들들이라는 뜻이에요. 학자들은 이것에 대해서 많은 견해를 갖고 있는데요. 천사들로 보기도 하고 이방인들, 또 통치자들로 보기도 하는데요. 여기서는 하늘의 존재, 네, 천사들이라고 볼 수 있고요. 또 세상의 통치자들을 의미한다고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다윗은 이들에게 하나님의 위엄을 인정하고 그분께 영광을 돌리라고 명령하는 거죠. 이는 인간의 어떤 힘이나 권력도 하나님 앞에 무가치하다는 것을 선포하면서 하나님을 경배해야 한다고 말씀하는 것이죠. 2절입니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아멘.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은 그분의 신성한 속성과 위엄을 온전히 인정하는 것이죠. 또한 거룩한 옷을 입으라고 한 것은 외적인 복장뿐만이 아니라 정결하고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예배하는 태도를 가리켜서 거룩한 옷을 입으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3절부터 9절까지 본다면 폭풍우 속의 하나님의 음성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이 부분은 하나님의 음성을 의인화해가지고 그분의 권능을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천둥을 하나님의 음성에 비유하며 그 소리가 온 세상을 뒤흔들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3절 봅시다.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이 우레소리를 내시니 여호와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네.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다고. 네. 여호와의 소리는 여기서 천둥, 뇌성을 뜻하고요. 많은 물은 거대한 바다 또는 홍수와 같은 엄청난 물 또는 하늘에 떠있는 구름을 의미하기도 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이 거대한 물을 압도하며 그 위에 임재하신다고. 네, 그분의 권능이 모든 자연 현상을 초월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죠. 4절입니다. 여호와의 소리가 힘이 있음이요 여호와의 소리가 위엄이 있도다. 네, 하나님의 음성, 이 천둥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힘과 위엄을 나타내 주는 거라는 거죠. 이는 그분이 지니신 절대적인 능력을 상징하고 있죠. 그 뇌성이 점점 커지고 점점 가까이 다가오고 있음을 표현해주고 있는 말씀이죠. 5절입니다. 여호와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심이요 여호와께서 레바논 백향목을 꺾어 부수시도다. 네, 여기 레바논 백향목은 당시에 가장 크고 견고한 나무로 세상의 힘이나 권력을 상징하는데요. 하나님의 음성, 이 천둥이 이것을 부러뜨린다고, 네, 그 큰 백향목이 벼락을 맞아서 꺾여졌다고 말씀하는 거죠. 세상의 어떤 강한 힘도 하나님 앞에서는 무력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죠. 6절입니다. 그 나무를 송아지같이 뛰게 하심이요 레바논과 시리온으로 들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도다. 네, 백향목이 마치 송아지처럼 가볍게 뛰어다닌다는 것은 뇌성과 함께 몰아닥친 폭풍으로 인해서 산이 지진으로 흔들리듯이 하나님의 음성으로 인해서 거대한 산과 나무들이 흔들리는 모습을 묘사하고 있는 거죠. 이는 하나님의 권능이 자연을 얼마나 쉽게 움직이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죠. 7절입니다. 여호와의 소리가 화염을 가르시도다. 네, 여호와의 소리. 네, 화염은 번개, 벼락을 지금 상징하고 있는데요. 천둥 소리뿐만이 아니라 번개와 같은 불의 능력을 통해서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8절입니다. 여호와의 소리가 광야를 진동하심이요 여호와께서 가데스 광야를 진동시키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광야를 진동한다. 그래서요. 가데스는 여기에서 에돔 서쪽에 위치한 오아시스 지역으로 시내산 북쪽에 위치하고 있죠. 레바논에서 가데스를 연결하면 팔레스틴 전역을 포함하게 되는 거고요. 광야는 넓고 황량한 곳으로 하나님의 소리가 그곳을 진동시킨다는 것은 그분의 권능이 미치지 않는 곳이 없이 팔레스틴 전역에 걸쳐서 이 하나님의 능력이 이제 나타난다고 말씀하는 거죠. 9절입니다. 여호와의 소리가 암사슴을 낙태하게 하고 삼림을 말갛게 벗기시니 그의 성전에서 그의 모든 것들이 말하기를 영광이라 하도다. 네, 여기서 낙태하게 하고, 그래서 이것은 히브리어로 훌, 네, 이 단어를 썼는데요. 새끼를 낳다라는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뇌성으로 놀란 암사슴들이 이리저리 뛰다가 분만하게 되는 것을 이처럼 표현하고 있어요. 이는 하나님의 권능 앞에서는 모든 생명과 자연이 두려워 떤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표현하고 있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성전에 있는 모든 존재가 그분께 영광을 돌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10절과 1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홍수 때에 좌정하셨으며 여호와께서 영원하도록 왕으로 좌정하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심이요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네. 여기서 홍수는 창세기 노아시대의 홍수를 의미할 수도 있고요. 모든 혼돈과 파멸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왕좌에 앉아 계셨다고 선포하는 말씀이죠. 이는 하나님의 주권이 모든 재앙과 혼돈을 초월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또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심이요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그래서요. 여기서 강력한 권능으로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그분의 백성에게는 힘을 주시고 평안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폭풍과 같은 시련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은 그분의 보호와 축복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확신하면서 우리도 주님만을 바라보는 그러한 삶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 자연을 바라보면서도 하나님께서 통치하고 계심을 저희들은 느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 자연 만물을 우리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고 때로는 뇌성으로 폭풍으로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저희들에게 보여주심에 감사함을 드립니다. 이제 우리 하나님 그 크신 눈동자로 온 세상을 통치하시고 바라보시고 감찰하심을 저희들로 하여금 깨달아 알게 하시고 우리의 깊은 마음속의 동기까지도 읽으시는 하나님이심을 깨닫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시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